고령화가 심각한 부산 곳곳에는 사람이 떠나고 방치된 흉물스런 빈집이 많습니다. 이런 빈집을 제대로 활용한다면 도시 재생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데요. 최위지 기자가 도심 빈집의 활용 가능성과 과제를 짚어봤습니다.
부산의 한 산복도로 마을입니다. 곳곳에 금이 가고 페인트가 벗겨진 빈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한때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도 남아있지만 지금은 쓰레기에 뒤덮인 채 방치돼 있습니다. 부산시가 직접 현장을 돌며 확인한 결과 일 년 넘게 사람이 살지 않은 이런 빈집이 부산 전역에 오천 가구가 넘었습니다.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작은 마을. 오래된 집들이 늘어선 좁은 골목 사이로 노란 간판이 눈에 띕니다. 빈집을 고쳐 만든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지난해 말 문을 연 뒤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마을 분위기가 살아나자 주민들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빈집을 수리, 뭐 보수 뭐 이래가지고 동네가 좀 깨끗해진 편입니다. 그러고 어, 외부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우리도 활력소가 생기는 것 같아요.
블루베리 나무가 빼곡하게 들어서 있는 이곳도 원래 방치된 빈집이었습니다. 집을 허문 터에 주민들이 직접 농장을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빈집이 하나 생기면은 완전 쓰레기 뭐 더미 되는 거는 순식간이었어요. 근데 이제 주민들이 이제 공동 이런 뭐 작업장 어떤 인식을 하시고 아, 이게는 쓰레기를 투기해서는 안 되구나.
이처럼 흉물로 전락한 빈집도 침체된 마을을 되살리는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관건은 주민 참여를 얼마나 끌어내느냐인데 이를 위해서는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시설로 빈집을 재활용해야 합니다.
빈집에 어떤 새로운 프로그램을 넣거나 빈집을 리노베이션해서 새로운 어, 건물로 재탄생시킬 적에 이게 어떤 외부인을 위한 것이기보다는 어, 거기에 살고 있는 이렇게 주민들이 필요로 한.
빈집 실태 조사를 벌인 부산시는 올해 말까지 전문가와 주민 의견 등을 수렴해 활용 계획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KBS뉴스 최위지입니다.